3월 2일 날 그리고 4월 7일 개교식을 한 거점중학교 한다사 중학교를 한번 방문하겠습니다. 여기는 옛날에 양보 초등학교 자리였는데 건물들 다 허물고 세 개의 동이 새로 생겨났어요. 기숙사형 거점중학교라고 해서 진교중학교, 양보중학교, 그리고 청암중학교 이렇게 세 대의 중학교가 이제 합쳐진다고 하는데 아직 학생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개교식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토요일 조용합니다. 잔디구장이다. 옛날에 우리 양보중학교만 잔디구장이었는데 여기는 마치 종합운동장 같은 느낌으로 트랙도 놓여있고, 근데 아직 공사가 100% 완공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공사 중이고 현재 진행형. 아직 축구 골대가 없고 축구장 규격으로 하기에는 뭔가 10%가 부족하네. 어우, 잔디가 거칠다 이거. 여기는 후문에도 경비실이 있네. 옛날에는 담벼락이었는데 여기 똥개가 찢어 샀는구나. 야, 여기서부터 트랙. 오, 넓다. 오, 죽이네. 살아있네. 자, 학교 뒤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잠깐, 여기까지.